외국인들이 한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 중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주제 중 하나는 한국인들의 업무 처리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유학생활이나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외국인들의 경우 한국의 은행이나 우체국, 그리고 병원과 같은 관공서나 기타 시설들의 업무 처리 속도는 압도적인 세계 일 위라고 칭할 만큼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전 세계 모두가 인정하는 한국의 속도를 보고 오히려 기술적으로 발전하지 못한 나라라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경우 이미 로봇을 접수원으로 쓰고 있지만 한국은 아직까지도 접수원을 사람을 쓰고 있다며 한국과 일본의 기술적인 격차를 언급한 것이죠. 그러면서 한국의 경우 소수의 기업만이 로봇을 만들고 있지만 일본은 이미 핀란드 다음으로 기술적으로 가장 진보된 나라이기 때문에 관공서뿐만 아니라 일반 식당에서도 이미 사람이 할 일을 로봇이 대체하고 있다며 한국과 비교되는 일본의 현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국 기업들은 다른 모든 국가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스마트폰만을 발명하고 있다며 한국은 일본처럼 로봇을 만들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이 실업률이 높은 이유 역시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물론 세계적으로 한국은 인터넷과 관련된 인프라가 발전한 하이테크 국가로 불리기는 하지만 국가에 하이테크 인프라가 있다고 해서 국가가 기술적으로 발전했다는 의미는 아니라며 한국이 자랑하는 빠른 속도가 절대 장점만은 아니라고 설명하며 자신의 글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일단 세계에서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한국의 스마트폰을 두고 모든 국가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분야라며 한국의 기술력을 깎아내리는 일본인의 주장부터 외국인들은 어이없는 반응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물건이 스마트폰이고 그 안에 모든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일본은 로봇이 접수원을 대체하고 있지만 한국은 사람이 이를 대신하고 있어 기술적으로 발전하지 못했다는 주장 역시 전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의 경우 어떤 한 분야가 아니라 일상생활 모든 분야에서 무자비한 속도를 자랑하는 한국의 모습을 보고 실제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매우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때문에 한국을 먼저 방문한 외국인들의 경우 바로 옆 나라이자 한국보다 수십 년이나 먼저 선진화를 맞이한 일본의 경우 한국보다 훨씬 더 빠른 업무 처리 속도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기대한다고 합니다. 한국도 이렇게 빠른데 그럼 일본은 얼마나 더 빠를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막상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느려터진 업무 처리 속도에 치를 떤다고 합니다.
통장 하나를 만드는데 두세 시간이 걸리기도 하며 한국처럼 인터넷 시스템이 잘 발달되지 않아 한국에서는 일 분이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일본에서는 우편으로 한 달 이상이 걸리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직접 일본을 겪어본 외국인들의 경우 한국에서 사람이 일을 처리하는 게 일본의 로봇보다 훨씬 더 빠를 것이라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외국인들은 일본인들의 생각과는 반대로 한국의 우수함을 주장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해당 일본인의 주장에 대한 추가적인 해외 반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일본에서 유학생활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만 들어보면 두 나라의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바로 알 수 있다. 한국이 빠른 거야 다들 알겠지만 일본이 유럽보다 업무 처리가 늦는 경우도 있다고 말하면 다들 믿지 못할 것이다. 은행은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한국의 병원들은 예약 없이 이십 분 이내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 한국 기업과 함께 일해온 분들이 있다면 한국과 일본의 기술력과 업무 처리 속도 차이가 얼마나 크게 나는지는 다들 이해하실 겁니다. 이건 한국인과 일본인의 생각 차이도 크게 작용하고 있어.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양질의 서비스를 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일본인들은 느긋하게 서비스를 받아도 재촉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 그러다 보니 속도 차이가 나는 거지. 수많은 나라에 출장을 다녔지만 한국인들처럼 일 처리를 빠르고 완벽하게 해주는 사람들은 찾아볼 수 없었다. 일본에서 로봇과 상담을 받아본 적은 없지만 분명 한국인들이 로봇보다 더 빠를 거야. 도대체 일본 어디에 그렇게 많은 로봇들이 인간을 대신하고 있는 거죠? 일 년 전 일본에 있을 때만 해도 거주 관련 신청 서류를 보내는 데에만 한 달은 걸렸던 것 같네요. 아마 한국을 이렇게나 무시하는 사람들은 일본인들이 유일할 겁니다. 한국을 모르는 사람들은 있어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게 된 이상 무시하는 사람들은 없으니까요. 그냥 서로가 같이 발전하면 얼마나 보기 좋을까요? 아무리 로봇이 일을 하면 뭐해. 사람이 하는 것보다 속도가 느리면 그건 로봇이 아니라 고철덩이에 불과하지. 미래에는 분명 로봇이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는 날이 오겠지만 그 로봇도 결국 사람이 만드는 것이다. 지금까지 한국인들이 보여준 능력이라면 지금 당장 일본보다 로봇을 만들 능력이 부족하다고 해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대단한 로봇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일본인들이 조금이라도 한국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무조건 다른 사람의 글을 찾아보세요. 그들은 절대 한국의 좋은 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이 세계는 로봇이 사람의 일을 대체하는 날이 오겠지만 한국만은 아닐 거라 생각된다. 한국은 이미 너무 빠르고 정확하다. 그리고 이미 로봇이 해야 할 일을 사람들이 하고 있다. 혹은 훨씬 더 잘해내고 있기에 굳이 필요가 없는 거지. 그리고 한국은 다양한 앱과 기술력으로 이미 사회가 안정적이다. 하지만 일본은 로봇을 사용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부분은 너무 느리고 지루하다. 일본은 로봇을 사용하면서 십 분, 이십 분 빨라진 게 전부다. 하지만 한국은 사람이 일을 하지만 십 년, 이십 년 앞을 내다보면서 어떻게 하면 더 빠르고 편리해질까를 연구하는 사람들이다. 결국 언젠가는 로봇이 인간을 대신하겠지만 한국은 이미 모든 걸 준비해놨을 것이다. 오히려 지금 대부분의 국가 재난급 사고는 일본산이 문제가 많다. 그래서 로봇을 투입한 것이 아닌가? 한국은 사람이 하더라도 고장 없고 튼튼하게 만든다. 장인 정신은 이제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간 거지. 반도체나 가전산업에서 이미 한국의 기술력이 일본을 뛰어넘었다. 아마도 십 년 전쯤으로 기억한다. 한국이 오엘이디를 만들었지만 일본은 아직까지도 엘시디를 사용하고 있었다. 삼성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갤럭시를 만들고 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어떤 제품이 있는가? 심지어 소니는 판매가 되지 않으니까 한동안 스마트폰을 만들지 않기로 했다고 하던걸. 한국은 삼성 갤럭시라는 저렴하고 좋은 제품이 있지만 일본은 자존심 때문에 삼성을 선택하지 않는다고 한다. 그래서 비싼 아이폰 아니면 중국의 저가폰을 주로 이용한다고 들었어. 일본은 자신들 스스로 사회와 동떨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같아. 굳이 자존심을 내세울 필요는 없다. 그냥 자신들이 사용하고 싶은 것을 사용하면 되는데 말이지. 한국인 자체가 로봇이야. 그들이 일하는 업무 속도와 완벽도를 보면 가끔 인간의 탈을 쓴 로봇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 이상으로 한국은 로봇 관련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일본인 주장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